너 단차가 어중간하다. 그러니까 밑에가 위에 게 밑에 걸리지. 단차가 어중간하니까. 우와, 문꿈이다. 우와, 겁나 크다. 대박입니다. 예. <laughs> 안녕하세요, 하예파파입니다. 오늘 시월 이십구일 남당항에서 쭈꾸미 졸업식 왔습니다. 요즘 조과가 세 자릿수 찍으면은 많이 잡는 조과라서 조과는 큰 기대를 안 하고요. 그냥 마지막 쭈꾸미 졸업식 의미를 두고 출조한 거니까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지금 끝물이라 뭐 마릿수는 진짜 기대를 하면 안 되고요.
그거 다 핑계야.
그냥 출조의 의미를 두고 졸업식의 의미를 두고 마음 편하게, 그게 정신건강에 이롭습니다. 사이즈는 좋네요.
위에는 크게 의미 없는 것 같아요.
아이고, 아직도 이런 애들이 나옵니다. 너 단차가 어중간하다. 우와, 문꿈이다. 우와, 겁나 크다. <laughs> 우와, 이거 대가리 봐. <laughs> 대박입니다. 예. <laughs> 올해 잡은 것 중에 제일 큰 것 같아. <laughs> 로드가 이게 이다코 알 백오십오거든요. 이게 연질대예요. 엄청 엄청 연질대인데 끈적거리는 손맛이 좋습니다. 그래서 연질대라 챔질이 이제 짧게 끊어치는 챔질은 잘 맞지 않고요. 위로 쭉 만세 챔질이나 무 뽑듯이 쭉 끌어올리는 챔질이 더 맞는 로드입니다. 쭈꾸미용으로 좋아요. 쭈꾸미용. 아이, 사이즈 좋네요.
혹시 손님 중에 차량 번호 삼십구 오에 있으세요?
큰일 났다. 저 차 있는 선은 들어가야 돼.
아, 그래요?
어, 지금 차 빼달라고 그러는 거 아니야? 들어가야 될 확률이 높지. 너도 이 얘기 써봐. 이 고추장으로 바꿔. 잘 물잖아. 어휴, 어이구야, 사이즈 봐라. 아유, 사이즈 좋다. 사이즈가 아주 훌륭하네. 끝물엔 이런 맛으로 하는 겁니다. 사이즈. 아유, 사이즈가, 와, 다 이런 게 올라오네.
와, 야, 왔어? 어, 나이스. 와, 사이즈 봐라. <laughs> 오, 야. <laughs> 아, 재밌다. <laughs> 사이즈 크니까 재밌네. <laughs> 너무 피곤하면 들어가 좀 자. 이 자리는 이제 제 겁니다.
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.
포인트가 넓어졌습니다. 아유, 사이즈가, 야, 사이즈 다 좋다 진짜. 낚시할 맛 난다. 아유, 사이즈 좋다. 아유, 그냥 그냥. 오, 이 새끼야, 이거 뭐 탈출하려고 그러네. 조황이 생각보다 좋아요. 오, 타타타타 타타타타. 어우, 사이즈 좋습니다. 아이고, 이거 좋다. 아유, 어우, 좋습니다. 재밌습니다 진짜 오늘.
올려보세요.
아유, 버저비터. 아, 사이즈 좋다. 이 연질대라, 아이고, 이렇게 너울 치거나 물이 흐를 때 그 입질감을 느끼기 좀 어려워요. 휨새 무게감으로는 좀 느낌이 안 올 때가 많거든요. 팁이 뭐냐면 바닥을 안 찍어요. 얘네가 타고 있으면 이게 다시 뚝 내려놓으면 바닥을, 얘네가 붙어 있으면 바닥을 안 찍습니다. 보통 없을 때 그 바닥 찍는 느낌이 안 나요. 틀립니다. 그걸 캐치해서 잡는 것도 하나의 팁입니다. 연질 때는 더 너울 치거나 물이 흐를 때는 휨새하고 무게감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비슷해요. 뽕돌 무게도 있고 저항, 물 저항 때문에 좀 무게감이 비슷하게 느껴질 때가 많은데, 그럴 때는 바닥을 찍냐 안 찍냐 그거를 판단하시면 돼요. 없을 때는 이렇게 쿵 찍거든요. 툭 툭 내려져요. 근데 얘네가 있으면 그런 느낌이 아닙니다. 그런 느낌이 아니고 느낌이 안 나거나 아니면은 반응이 틀려요. 있고 없고의 차이가 바닥을 찍을 때 틀립니다. 경질 때보다는 연질 때 운용 방법에 가깝습니다. 음, 지금도 바닥을 안 찍었어요. 이런, 이런 경우에요. 이런 경우 이렇게 똑같이 들었다 놨다 했는데 한 박자 느리게 떨어져요. 바닥, 그리고 바닥을 안 찍습니다. 휨새는 비슷했어요. 휨새는 비슷했는데 딱 내려놨을 때 바닥을 안 찍어요. 예, 한 박자 느리게 느리게 떨어지면서 바닥을 안 찍습니다. 바닥이 거친 데서 연질대를 운용하면 바닥 걸리면은 얘가 먹어 들어가잖아요. 이런 상황에서 쭈꾸미들이 탔을 때도 먹어 들어가요. 똑같이 초리대가 먹어 들어가는데 거기서 있냐 없냐의 판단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바닥을 찍냐 안 찍냐입니다. 먹어 들어갔다가 이게 빠져나오면서 얘가 툭 이렇게 찍으면은 없는 거고, 빠져나오면서 한 박자 느리게 떨어지면서 느낌이 안 난다 그러면 붙어 있는 거예요. 거친 바닥에서 할 때는 또 그런 또 차이가 있으니까 그것도 잘 알고 계시면 될, 좋을 것 같고, 뭐 이거 또 바닥을 또 늦게 찍었어요. 한 박자. 지금도 바닥을 한 박자 늦게 찍었어요. 쭉 한 박자 쭉 이런 식으로, 이렇게 퉁 퉁이 아니고 쭉 이런 식으로. 무게감 힘새는 똑같았어요. 바닥 찍냐 안 찍냐의 차이로 판단을 하시면 좀 쉽습니다. 그렇다고 뭐 무게감 힘새가 아예 안 보이냐, 그것도 아니잖아요. 무게감 힘새가 아 약간 애매하게 틀려. 애매하게 틀린 상황에서 바닥 찍는 것까지 어, 판단을 하시면 더 정확하다는 거죠. 입질 파악이. 그러면 허챔질도 덜 하게 되고, 그러면 몸의 피로도도 덜고, 뭐든지 몸이 힘들면 재미없잖아요. 몸이 안 힘들어야 컨디션이 더 좋고 집중력이 더 좋아지기 때문에 그것도 음, 많이 잡을 수 있는 마릿수에 영향을 미칩니다. 음, 아유, 아유, 갑이네. 아유, 갑이네, 그냥. 아유, 또 갑이네. 갑이 별론데. 쭈 잡으러 왔으면 쭈만 잡아야 되는데, 이거. 오, 갑이 같다. 어우, 쭈꾸미네. 야, 이렇게 가져가냐? 그렇게 가져가냐, 애기를, 이 새끼야. 들어가. 들어가. 개체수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이럴 때 집중해서 잡아내야 됩니다. 또, 또, 또. 이거 보세요. 어우, 좋아요. 지금도 늦게 떨어졌습니다. 쑥 들고 내렸을 때 웅 이런 식으로, 웅 이런 식으로.
뭔 개소리!
오, 갑이다. 어, 쫙 당겨가는데? 아, 근데 쭈꾸미일 수도 있어. 이게 이 새끼들 쭈꾸미 패턴이 어, 빡 잡아 당기네. 몇 번 그래가지고 믿을 수가 없네. 갑인지 쭈꾸미인지. 아, 재밌다. 야, 무슨, 어, 갑이네. 어쩐지 땡겨가더라. 아유, 감사합니다. 오, 뭐야 이거 낙지? 어, 이 새끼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.
씨. 야, 또, 야, 또 나와. 지금 막 나오잖아. 빨리 해, 빨리. 그렇지. 야, 잘 나온다. 빨리빨리 해. 뭐해. 쭈꾸미 스피드가 생명이라니까.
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.
이거 봐. 야, 막 나오잖아. 사이즈 겁나 좋아, 사이즈. 야, 이거 봐. 와. 야, 야, 씨. 사이즈 진짜 재밌다, 오늘. 뭐, 뭐, 이거 매달려 있는 거. 나이스. 두 개 다 물었어.
야, 입질이 완전 갑오징어 입질인데? 이거 우등생으로 졸업하겠는데? 응?
다 안 무는데 형님 혼자 물고 있어.
어, 다 못 잡고 있잖아. 그치? <laughs> 나만 겁나게 잡고 있네, 지금? 아, 애기 좋아. 킬베이트 좋아. 아, 훌륭해. 여기 밑에 쭈꾸미가 있는 거겠지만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내가 못 잡아 너한테 가는 건데, 어? 이거 아무, 아무도 못 잡는데. 희한하네. 이거 봐, 이거 또, 또 왔잖아. 오, 크다. 겁나 크다. 우와. 이거 챔질부터 갑이잖아. 와. 챔질부터, 챔질부터 그냥 틀렸어. 고추장. 와, 갑이다, 이거. 갑오징어 입질. 갑이었어. 이거 봐. 딱 갑이 입질은 알죠? 나이스.
바닥 거칠어집니다.
자, 오늘 남당항 어, 다운샷도 타고 쭈꾸미 졸업식 왔습니다. 근데 지금 오늘 생각보다 너무 잘 나오고 사이즈도 너무 좋아가지고 어, 너무 재밌게 했어요. 거의 뭐 장어급 같아요. 아, 너무 재밌게 했고 날씨도 너무 좋았고 이십이 년 쭈꾸미 시즌 재밌게 졸업식 했고요. 이십이 년 쭈꾸미 시즌 쉼없이 달리시느라 고생들 많으셨고, 어, 저는 갑오징어 출전은 아직 남았어요. 어, 쭈꾸미만 오늘 졸업하고 갑오징어 다음 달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